판매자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꿈꾸는 이팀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작년에 핫했던 토스 공동구매, 지금은? 이란 주제로 한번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저는 지금 주거래은행으로요, 토스은행을 쓰고 있거든요. 토스뱅크요. 아마 저 같은 분들이 꽤 많을 겁니다. 이 토스의 어떤 한번 써보면 이 편리한 매력, 이거에 빠져가지고 2년 전부터 토스를 주거래은행으로 쓰고 있죠. 그런데 작년에요, 토스를 주로 쓰면서 푸시 알람이 뜨는데 어떤 commerce 관련해요. 이 제품 공동구매 제품인데 한번 사보실래요? 이런 푸시들이 뜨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또 명색이 이커머스 판에 있는 사람인데 관심 있게 봤겠죠. 어떻게 여기를 판매할 수 있지? 이 제품들은 뭐지? 그랬더니 토스에서 그 당시에 공동구매를 하고 있었죠. 그래서 공동구매 서비스를 출시하려고 하기 전에 테스트를 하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제가 그래서 그때 이 토스 공동구매에 대해서 막 공부를 하면서 그거에 관련된 내용을 유튜브에 올린 적이 있죠. 그게 아마 2023년 5월달이었을 건데요. 이때만 하더라도 사실 이 토스 공동구매가 테스트 상태였어요. 테스트였기 때문에 많은 판매자들이 있지 않았고 정말 소수의 판매자들만 판매를 했어서 한번 입점만 하기만 하면 매출이 정말 많이 나왔었죠. 왜냐하면 토스는 기본적으로 사람을 잘 모으잖아요. 그 트래픽이 있잖아요. 그걸 활용한 공동구매였기 때문에 판매가 잘 됐었습니다. 그리고 이 테스트 기간을 거치고 나서 이제는 정식 서비스가 되면서 판매자들이 많이 늘어나게 됐죠. 작년보다요. 그러면서 아무래도요, 이 판매량은 사실 판매자들이 많아지면서 가져가는 파이가 좀 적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예전처럼 작년처럼 그렇게 잘 팔리진 않습니다. 사실 토스 공동구매는요, 말이 공동구매지 토스 커머스죠. 공동구매 느낌이 전혀 나지 않아요. 뭐 여러 명이 모아야 싸진다 이런 느낌이 아니고요. 그냥 토스라는 어플 내에 있는 어떤 commerce, 이커머스 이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2023년 작년 3월에 출시를 했습니다. 이 토스 공동구매는 올웨이즈와 상당히 유사한데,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 토스 공동구매를 테스트하고 있을 때 이 올웨이즈 대표가 토스를 한번 저격한 적이 있습니다. 니네 어떤 작은 스타트업 이렇게 따라할 거야? 토스 정도면 이제 많이 커졌는데? 약간 요런 느낌의 어떤 저격을 했었던 적이 있었는데요. 사실은 올웨이즈도요, 중국의 핀더더라는 회사를 그대로 사실 모방을 했죠. 이 핀더더라는 회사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지금 이 한국에서 핫한 이 테무 어플을 운영하는 회사가 바로 중국의 핀더더입니다. 근데 중국에는 핀더더라는 어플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사실 거의 똑같이 따라한 게 올웨이즈. 그리고 그 올웨이즈를 벤치마킹한 게 토스 공동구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올웨이즈처럼요, 이 탐색 기반입니다. 검색 기반이 아니에요. 네이버랑 쿠팡은 우리가 어떤 제품을 사고 싶을 때 검색을 하잖아요. 물티슈, 물걸레, 밀대걸레 이렇게 검색을 해서 나오는 거 바탕으로 제품을 구매를 하는데, 올웨이즈도 그렇고 토스도 그렇고 어떤 검색을 먼저 한다기보다는 처음에 내가 그냥 토스 공동구매를 들어가면 내가 좋아할 만한 내 취향에 맞춰서 제품들이 쫙 뜹니다. 거기서 골라서 구매하는 경우가 대부분인 게 올웨이즈와 토스 공동구매죠. 이게 유사하죠. 그리고 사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공동구매라 적고 공동구매는 아니다. 여러 명이 모아야 싸진다, 뭐 이런 느낌이 아니에요. 그건 올웨이즈도 토스 공동구매가 사실 마찬가지입니다. 이름만 그냥 공동구매를 쓴 것 같아요. 이 초저가, 저가로 판매를 하겠다. 요런 어떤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토스가 지금 IPO, 그러니까 상장을 준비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토스 커머스를 통해서 추가 성장 동력을 만들어내려는 것 같습니다. 매출 볼륨을 더 키워야 사실은 이 상장에 유리하고요. 그리고 토스가 성장하는 그 성장 속도를 계속적으로 유지를 해야 이 가치 자체를 높게 받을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 커머스를 새로운 성장 동력, 그리고 어떤 성장률을 유지하는 어떤 그런 동력으로 쓰려고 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지금 MAU가 토스가요, 무려 1,500만입니다. 네이버, 카카오톡 다음으로 국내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게 바로 토스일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기본 MAU를 바탕으로 사실 토스 공동구매가 정말 빠르게 성장했죠. 그래서 판매자들도 많아지고 소비자들도 이젠 토스에서도 뭔가 제품을 구매할 수 있네? 이러다 보니까 그 토스 공동구매 시장 자체가 점점 커지고 있죠. 매출이나 이런 볼륨들이. 이 올웨이즈를 사실 벤치마킹한 건 토스뿐만이 아닙니다. 이 올웨이즈에 올팜이란 게임이 있거든요. 작물을 키우면 그 작물을 이제 집으로 배달해주는, 무료로 주는 그런 게임인데요. 이 게임을 하면서 사실 소비자들 체류 시간을 그 어플 내에 이렇게 길게 체류 시간을 늘려줍니다. 이 게임이 국내에서 되게 효과가 있자 이 올웨이즈를 보고 이 컬리에서도 마이컬리팜 따라하고요. 11번가도 11번가 클로버, 그리고 알리익스프레스도 비슷한 서비스를 내놓습니다. 그리고 토스 공동구매도 올웨이즈랑 비슷한 서비스를 내놓는데 그런 게임을요. 단 토스는 좀 비틀었어요. 이 올팜이라는 어떤 서비스를 거의 유사하게 다른 플랫폼들이 따라했다면 이 토스는 작물 키우기가 아니라 고양이 키우기로 좀 비틉니다. 그래서 고양이 키우기 서비스를 내놓죠. 그리고 뭐 여기에 이제 장난감이라든지 뭐 먹는 거, 그리고 주는 것들도 고양이를 다 키우고 나면 아이스크림, 커피, 햄버거 이런 것들로 주는 걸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토스 공동구매 내에서는요, 이 브랜드콘이라 그래가지고 카카오 선물하기에서 있는 어떤 뭐 스타벅스 쿠폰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이 브랜드콘에서 토스 공동구매에서도 그대로 구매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올웨이즈와 카카오 선물하기를 합쳐놓은 어떤 그런 서비스 느낌이 나는 게 지금 토스의 공동구매입니다. 이 토스 공동구매는요, 판매자가 판매를 할 때 수수료가 얼마냐? 이 결제 수수료가 1.6에서 3%예요. 부가세 제외하고요. 이 결제 수수료라는 건 이 토스 공동구매를 입점을 하려면 이 토스페이 가맹점이 무조건 돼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토스페이를 이용하는 결제 수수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운영 수수료를 따로 받는데 이 운영 수수료가 우리가 얘기하는 판매 수수료, 부가세 제외하고 8%입니다. 즉 그러니까 결제 수수료와 운영 수수료를 다 합치면 실제 11%인데요. 부가세를 합치면, 부가세를 포함하면 12.1%인 거죠. 12.1%면 당연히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보다는 수수료가 비싸고요. 일반 오픈마켓, 11번가, 지마켓, 그리고 쿠팡 마켓플레이스에 있는 오픈마켓 수수료와 거의 대동소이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기존의 오픈마켓 서비스와 수수료가 비슷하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판매자들한테는 뭐 부담되는 수수료는 아닙니다. 12.1% 정도는요. 토스 공구는 판매 수수료를 받는 방식이 조금 특이한데요. 어떤 형태냐면 우선은 토스에서 결제 수수료 3.3%를 제외한 결제 금액을 판매자한테 입금을 해줍니다. 정상 금액을 입금해줘요. 보통은 일반 쇼핑 플랫폼에서는 이렇게 입금해주면 끝이죠. 그런데 그게 아니고 이 셀러는 토스 계좌로요. 이제 세금 계산서를 토스가 역발행해 주는데 이 셀러는 운영 수수료 있잖아요. 그 즉 8%의 그 판매 수수료를 입금해 줘야 돼요. 그러니까 조금 셀러 입장에서는 좀 귀찮죠. 아니, 이걸 세금 계산서를 또 따로 역발행 하나 받고 그리고 또 토스 계좌로 돈을 입금해 줘야 되니까 아니 그냥 한 번에 끝내면 되지 왜 이렇게 안 하지? 라는 생각이 들 수 있는데 아마도 토스 입장에서는 어떤 이 토스페이의 매출과 그리고 토스 커머스의 매출을 분리하기 위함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토스 공구도 올웨이즈처럼 이제 처음에는 광고비가 따로 있진 않았지만 광고를 넣었죠. 그 광고는 당연히 메인 쪽에 뜨는 어떤 그런 오늘의 딜 같은 메인 구좌 광고들도 있고요. 내 컨텐츠들을 볼 수 있게 하는 그 10,000원만 써도 할 수 있는 그런 광고들도 있고요. 오늘의 딜 같은 경우는 600만 원입니다. 하루에 구좌가 8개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게 하루 하는데 600만 원. 그리고 부가세는 별도. 그러니까 660만 원이죠. 그리고 뭐 왕배너 구좌는 200만 원, 광고 다른 섹션은 뭐 70만 원, 고양이 게임 뭐 10초 구경하기 250만 원, 500만 원. 이런 식으로 광고비가 꽤 세요. 그래서 이런 어떤 메인 구좌들을 광고한다기보다는 그 10,000원 광고하기 있잖아요. 그런 거부터 좀 시도를 해보고 가볍게 해보신 다음에 진짜 이게 광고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를 그런 식으로 테스트를 해보고 좀 괜찮다 싶으면 이런 메인 구좌들도 한번 도전을 해보는 거죠. 이 토스 공동구매 홈페이지에서 갖고 온 건데요.
이 토스페이 가맹점 신청이 왜 필요한가요? 요런 이 자주 묻는 질문에 요런 게 있었어요. 토스 판매자들은 이 토스페이 가맹점에 무조건 신청을 해야 되는데, 이 토스 공동구매를 처음 만든 이유가 바로 이 토스페이의 활성화 때문에 있습니다. 토스가 누굴 봤냐면요, 네이버를 봤거든요. 이게 지금 2019년도부터 2023년도까지 토스페이, 네이버페이, 카카오페이의 뭐 이용 건수, 이용 금액을 갖고 왔는데, 이 네이버페이의 이용 건수 한번 보세요. 2019년도에는 8,000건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5년 뒤인 2023년에는요, 13억 1,200건으로 늘어나요. 원래 카카오페이와 사실 이용 건수에 있어서 차이가 좀 많이 났었거든요, 네이버페이가. 그런데 엄청나게 빠르게 성장하고 결국 카카오페이도 넘어섰죠. 이건 이용 금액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용 금액도 2019년도에 네이버페이가 1조 8천억 정도 됐는데요. 5년 뒤인 2023년도에는 43조 4천억 원이 넘었어요. 네이버페이를 이용하는 금액이요. 이게 왜 그런 걸까요? 바로 이 네이버가 쿠팡 다음으로 이커머스 시장에서 지금 현재 2위잖아요. 그 커머스에서 이 네이버페이를 많이 사용하게끔 유도를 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네이버페이의 이용 건수랑 이용 금액이 엄청나게 급성장한 거죠. 토스는 이걸 본 겁니다. 토스는 토스페이를 활성화시키려고 하는데 이게 생각처럼 잘 안 돼요. 물론 이 토스도 빠르게 성장하긴 했지만 네이버에 비하면, 그리고 카카오페이에 비하면 이 격차가 좀 크잖아요. 그러니까 이 토스는 토스페이를 더 키우려면 결국은 이게 커머스를 해야 되는구나. 그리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올웨이즈 같은 어떤 공동구매 형태, 그리고 저가, 그런 탐색 기반의 어떤 커머스를 만들자. 그래서 만든 게 토스 공동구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판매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요, 이런 강력한 토스 같은 회사들이 이커머스 시장에 뛰어드는 거 너무나 환영하죠. 왜냐하면 그냥 어설픈 회사들이 하는 것보다 MAU를 이미 1,500만 명이나 확보한 토스 같은 회사가 이커머스를 한다면 훨씬 잘 될 가능성이 크잖아요. 그리고 좋은 플랫폼으로 성장할 가능성도 크잖아요. 판매처가 많아진다? 좋은 플랫폼들이 많아진다? 판매자들한텐 유리할 수밖에 없죠. 물론 토스 공동구매 출시한 초기보다는 어떤 토스 공동구매 입점을 하더라도 매출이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늘어나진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전부 다 토스 공동구매를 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만약에 아직 토스 공동구매 입점을 안 해보셨다면 입점을 해보시고 판매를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요, 작년에 핫했던 토스 공동구매, 지금은? 이란 주제로 한번 말씀드려봤고요. 제 긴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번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꿈꾸는 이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